어, 렉 걸렸다.
아, 죄송해요. 제가 딴 거 보느라.
아, 또 엎었어. 아, 왜 이렇게 엎지, 나?
이거 못 쓰는 양동이 갔다가 용광로 부근에 시체 같은 거 처리해야겠다. 탄피나 이런 거. 왜냐면 지금 양동이 있는 쪽은 찬백 때문에 지금 트롤링이 심하니까.
<laughs>
아이고, 난 이쪽을 정리해야 돼.
음. 저 이쪽 왔거든요. 용광로가 이제 반대예요.
아, 시작 부근으로 가야겠네.
응. 자, 여기 쓱싹쓱싹. 자.
루시님 다시 들어오셨었나 본데? 랩게임이라고 되는 거 보니까.
아, 잠깐만요.
아, 철퍽거리는 소리 진짜, 진짜 싫다. 아, 스트레스. 아, 이거 무슨 외계인이랑 싸우는데 이거 무슨 인스턴트 식품을 처먹고 지랄이야. 인스턴트 식품을 먹었어? 아! 먹었으면 몸을 걸 봤다.
하하하.
Why?
왜 그래요, 다들?
뭘 엎었어요.
조심조심 해요.
아, 정말 다들 조심성이 없네.
참나.
이럴 수가.
아, 저거 너무 싫어.
저기 아줌마 물양동이 배달 좀요.
뭐야? 나 65살 천백모드야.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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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이거 누구예요? 내가 분명히 닦아놨는데?
뭐, 용광로요? 저 발자국 어쩔 수 없어요.
네.
저 지금 쓰레기 정리하고 있어서 걸레질은 맨 마지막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발 닦아드릴게요. 발 닦아드릴게요.
됐다.
됐어요.
이거 아무리 닦아도 결국 똑같을 것 같은데.
와, 내 발자국.
일단 우리 그 쓰레기 상자에다가 시체나 그런 거 쓰레기부터 버리고 시작하죠.
네, 그러면은.
어차피 여기 왔다 갔다 하면은 다시 또 발자국 또 저기 하니까.
싫어. 진짜. <laughs>
요건가?
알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루시님 오셨다.
오셨어요?
여보세요.
소리 다시 조금 키우셔야 될 것 같은데.
Hi hi.
여보세요.
네, 아!
네.
저 녹화한 거 날라갔어요.
<laughs> 날라갔어요, 아예? 아, 진짜 아쉽다.
네.
재밌는 거 많았을 텐데.
반마님 놀리는 거.
반마님 놀라는 거야?
<laughs>
용광로다.
아, 이거 양동이 좀 엎었으면 뒤처리 좀 합시다. 근데 이래놓고 쏙 사라지니까 다음 사람들도 다 넘어지지. 이거 뭐야, 또 구석에, 이거 쏙 구석에, 이렇게 구석에만 쏙 이렇게. 아주 말이야, 사람들이 말이야, 어?
<laughs>
똥을 쌌으면 물을 내려야지.
아저씨 화났어요?
젊은 것들이 말이야.
나 65살이야.
형님. 요즘 젊은 것들이 말이에요, 요즘.
<laughs>
죄송해요. <laughs>
짠, 다시 왔어요.
죄송해요.
아우!
헤헤, 힘내자.
아, 이건 또 뭐야, 이거. 아, 이거 눈알이구나. 아, 너무 싫어.
양도 치우시고.
그거 하나.
양동이도 태워야 돼요.
선생님, 그거 하나만 갖고 가요, 제발.
<laughs> 네, 열어서
양동이도 태워야 돼요.
아우, no, no, no.
청소하러 가야지.
아,
여기.
이건 뭐지?
여기 안에 들어갈까? 이거 하면 들어가면 저 지금 상자에 양동이 들고 갑니다.
누구 들어가?
제가 용광로에 있어요.
저 이것 좀 버려주세요.
이거 바닥에 버려주세요.
용광로 문 열어주세요. 이거 버립니다. 비켜주세요.
이거 넣어주세요.
와, 이거 안 들어가요, 반마님.
다 넣으면 들어가게 돼 있어. 아! 눈앞에 뭐 있어? <laughs>
뭐야, 이거.
예끼 이상한.
이거 내가 아까 여기 치우지 말랬죠?
이거 뭐야.
이거 일단 태워야 돼요. 일단 문 닫고 태워놔요. 태우고 그 사이에 우리 또 정리해놓을 거 정합시다. 상자 안에 이것저것.
와, 소리 봐.
아, 내 발자국은 괜찮아. 다들 자기 발자국 체크하고 양동이실로 오세요.
발자국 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발자국 닦고 오세요.
괜찮네. 장인의 손길.
이게 각을 맞춰요, 각을.
왜 같은 거.
아, 여기 내가 다 치워놨는데. 다시 됐어.
이거 걸레질을 하나마나 소용없다니까요, 이거.
양동이 많이 뽑아놓을 거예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밟을까요?
그럼 또 이따가 참트롤이 와갖고 또 다 엎어버린단
<laughs>
히히.
말이에요.
이번에는 또 뭘 엎어볼까? 어?
아, 진심 열받음.
그치.
잘라버릴 거야.
아, 알았죠.
여기서 지금 상남자송 부르지 마요.
아이, 이거 반마님 발자국이 안 괜찮네.
어, 진심?
닦아줄게요. 점프해봐요, 열심히.
어, no no no, 조심, 조심, 조심. 아, 그렇네. 됐다.
저도 닦아줘요.
어디, 어디?
나와요.
여기.
가세요.
점프!
아, 내 앞에 누구야? 빨리 가요.
점프!
조심하세요. 저 양동이 들고 갑니다.
점프!
님들 입구에서 그러지 마요. 조심해.
아니, 저 두 사람 누구냐니까.
Calm down, calm down.
<laughs> 저 전파는 누구야?
<laughs> 저요.
아, 저 루시 빨리 나와요.
이게 세상에 조심, 조심, 조심.
루시님.
사람들끼리도 막 밀치니까 다들 조심합시다.
아.
아, 루시님.
아! <laughs>
저 아까 찬백님이 저 죽였거든요? 와, 누가 물 엎었어.
반마님 같은데.
저 빈 양동이에요, 저.
전 아닌데? 저 여기 있어요.
오, 태워졌어. 신기하다.
여기 양동이 가져온 김에 뭐 같이 버릴 거 없어요? 집에 같이 버릴 거? 아,
여기 있는 거 다 버릴 건데요?
어디 있어요?
이거.
어, 뭐야, 방금 누가 던졌어? 저 이따 상자 가져와서 버리고 이건 양동이 그냥 버려야겠다. 그거 들어갈까요, 지금?
반마님 하나 더.
루시님 튕긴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받음! 뒤로 빠져요! 아, 이거, 다시, 다시.
<laughs>
아, 님들 왜 루시님 신경 안 쓰냐.
하나, 둘, 셋, 됐다, 됐다. 네, 루시 또 튕기셨어요?
그런 것 같아요.
뜨든.
뜨든.
빨리 들어가.
문 닫고 저희는 이제 다시 가죠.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것도, 이거 모아놓죠? 용광로 앞에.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아우, 씨. 아, 이거 다리. 이거 못하겠다, 못하겠다.
핏물이 있는 양동이는 어떡해요?
그거 태워야 돼요.
그것도 태워야 돼요.
그거 엎으면은,
아, 그럼 제가 용광로 앞에 갖다 놓을게요.
잠깐 나와보세요.
뭐 하신 거죠, 지금?
여기 있네.
제가 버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나는 미리 갈 곳을 다 청소해놔야지.
그거 걸레질하면 안 돼요. 어차피 발자국이나 그런 것 때문에 다시 더러워지니까.
왜요? 싫어, 할 거예요.
맘대로 해요.
예.
선물로 근데 루시님 목소리가 안 들리시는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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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거 제가 할게요. 제가 태울게요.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 누구예요?
저 용광로인데?
저도 용광로.
지금, <laughs>
루시님 로딩 중. 지구에서 지금 소환되는 중이에요.
아, 누가 다리를 여기다가
아니,
아, 저 그거
버려놨어?
진짜.
못하겠어요.
아니, 님들 지금 제 앞에서 지금 누가 다리 들고 뛰고 있거든요?
네. 아, 나 진짜.
전데요? <laughs>
아, 되게 웃겨.
이쪽 열면 안 되겠다. 아니야, 이쪽에 양동이 하나 정도 넣어도 될 것 같아.
여기 쓰레기 다 버려요. 여기 다리랑 머리 치워주세요.
아, 이거 저 못해요. 이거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이거 못 들어.
그럼 제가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열면 안 돼요. 지금 꽉 찼어요.
여보세요?
아, 됐다. 어떻게 된 거예요, 루시님?
마이크 끄고 얘기했어요.
아, 째고 걱정했는데 계속 루시님 어떻게 된 거 아니냐고.
와, 대박.
아,
헤헤헤헤. 다리 버리러 가야지.
그 아까 다리 들고 뛴 게 루시님이셨네요.
네네네.
뭐야, 나도 다리 들고 있었는데?
아, 저 다리 성애자네, 진짜.
<laughs>
<laughs> 발목이 이뻐요.
발가락이 이쁘던데?
저 아까 좀 그거 버려보려고 했거든요? 아, 근데, 아, 저거 들자마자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갖고.
꿈틀거리죠?
헤, 버렸다.
버렸다, 헤헤.
아니, 웬 감자칩이 여기 있어.
아, 뿌듯해. 여기 뭐 버릴 거 없네.
여기 저는 시작 지점 탄피 버리고 있어요.
엄마,
여기도 다리 끼어있다.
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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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다리가 아닌가, 이거? 루시님 이거 봐요. 다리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어디, 어디?
아, 다리다.
좋은 건데 이상.
안 보이는데.
어?
점프?
왜 안 주워져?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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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다리.
아, 지금 저기 저
다리, 다리.
이거 안 주워져요.
사람들 다리가.
아이, 잔인한 자다.
렉인가? 안 주워져요.
밟아봐요.
집 뭉개면 되지 않을까요?
여기 깨끗한 장소다.
<laughs> 어머니, 어머니 여기 다리 꼈어요. <laughs>
<laughs> 뭐라고요? 안 볼 거거든요, 저?
다리 꼈어요.
안 볼 거예요.
어디, 어디?
저 열심히 청소 중이잖아요. 놀지 말고 청소하라고요, 이 자식들아.
뭐해요?
맞아요. 다들 뭐합니까? 나처럼 열심히 청소해야지.
아, 지금 여기서 내가 제일 잘하고 있어, 진짜.
이제 시체 끝났어요?
What?
물도 안 없고, 지금 하나하나 다 지금 태우고, 지금 제일 손이 많이 가는 탄피도 제가 지금 다 청소하고 있다고요.
근데 반마님은 시체를 못 태우잖아요.
아, 그건 안 돼요.
<laughs>
그래도 좀 눈알이나 그런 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막 뭔가 이상한 소장 이런 거.
라라라라.
물을 태우면 어떡해요?
더러운 물을 태워야지, 더러운 물을.
에? 더러운 거, 더러운 거.
물 버려야 돼요. 아닌가?
물 용광로에 태워도 되던데?
이거.
아, 어쨌든 루시님이랑 다혜님이 둘 다 있는 지역은 가지 말아야지.
<laughs> 왜요?
그건 저한테 오세요.
아, 님은 싫어요.
이거 어디서 구해요? 시체 줍는 박스?
저기 알려줄게요. 잠시만요.
아니요, 반마님한테 가면 돼.
누구야? 누구야?
문 열어야지.
아, 나 진짜.
우, 간다, 우.
내가 열심히.
이거 사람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반마님한테 가면,
안 타지네.
이거 봐봐요, 반마님.
뭐야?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반마님한테 가면 돼.
이거 하나 누르니까 갑자기 다리 두 개랑 머리 하나랑 나와가지고 파닥파닥 거려요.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왜요? 어? 내려놔봐요.
용광로, 아우, 여기 왜 이렇게 빨개졌어? 내가 다 청소해놨는데. 아, 왜 다 빨간색으로 칠하고 있어요?
아, 나 진심. 아, 이거
응?
예.
아, 나 안 해. 나만 청소하고 지금 다 더럽히고.
저도 지금 청소하고 있어요. 시체 줍고 있는데.
아,
여기 제가 다 치웠어요. 잠깐만요.
어우, 쟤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어우.
여기 루시님 이거 봐봐요.
뭐영?
이거. 상자가 춤을 춰요.
오, 아, 근데 제가 저기 통로 천장이랑 저쪽은 제가 다 해놨어요.
이거 양념 버려.
시작하죠?
이거 잠깐 비켜주세요. 안 돼, 안 돼, 조심, 조심.
이게 혼자 움직여요.
어이구야.
잠깐, 이거 시체 뭐예요? 아, 오케이.
이거 좋네요.
혼자
이거 멀티로 하니까 처음에는 무서운 것 때문에 못했는데 점점 트롤짓 하는 사람들 때문에 열받아서 하게 돼요.
네. 죄송.
참 좋네요. 이제 시체 따위는 아무렇지도 않아. 저 트롤만 없으면, 아, 내 발자국.
어이.
저요?
여러 명이에요, 여러 명, 여러 명.
응.
응.
잠깐만, 이거 어떻게 넣지? 이렇게 넣나?
여기 폴더가이스트 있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넣으면 돼요? 아, 되는구나, 이렇게.
뭔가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아이템이 약간 그 위치가 변하더라고요.
그러면 또 버릴 거 어디 있더라. 있다. 아니, 이거 음료수 캔을 왜 먹어?
아, 내 말이요. 막 과자도 먹고 배가 불렀어? 우린 이렇게 청소하느라고 아무튼 뭐가 빠지고 청소하고 있는데 지금.
뭐가 빠져? <laughs>
우리들한테 없는 거요.
<laughs> 뭐가 빠지는지 모르겠다.
우리들한테 없는 거.
뭐가 빠질까?
뭐야, 다해님.
흥.
짠. 이렇게 버려야지.
이 발은 언제 주울 수 있을까요?
아, 탄창 뭐예요, 이거?
아, 잠깐. 이분 누구세요? 발 닦아드릴게요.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오케이.
냐냐냐.
여기 시체 많아요.
화이팅!
일로 와서 도와주세요.
힘내세요. 힘내세요.
아, 나 시체 많은데 어딘지 안다. 내가 청소한 데다, 거기. 근데 여긴 탄창이 너무 많은데? 이 박스들은 어떻게 해요?
이거 버리는 거 아니지 않을까요?
나중에 태워요.
일단 이거 깨끗한 물이고.
뭐 아닌데, 이거?
뭐야. 어디로 날아갔어?
저 아닌데요, 이거.
이 상자 안에 뭐 있나요? 있네. 보면 안 될 것 같다. 탄피 넣고, 이상한 지렁이 같은 거 넣고.
지렁이.
아, 소리. 이거 옵션에서 감마 값을 좀 높여야 화면이 좀 환하거든요.
어두운 게 좋은데.
근데 나중에 그 유튜브 화면에서 좀 안 좋을 거예요.
<laughs>
한 놓고.
아, 머리 뻗쳤다.
시체도 넣고.
우와, 완전 뽀샤시하다.
아우, 여기 이거 있구나. 이봐! 이봐, 김씨, 정신 차려, 이봐! 이봐, 김씨, 정신 차려.
난 전씨야.
정신 차려.
잠시.
그리고 65살 할아버지한테 이게 어디서 말버릇이야?
형님, 정신 차려, 형님.
응?
얘
<laughs> 누구 한 명
알았죠?
죽었어.
죽였어. <laughs> 아이고, 이 사람아, 이 친구야.
저 죽었어요?
이렇게 가면 어떡하나, 이 친구야.
아, 참 착한 사람이었는데.
누가 죽었어요?
친구야, 지구에 있는 자네 토끼 같은 자식들은 어쩌라고, 이 친구야.
누가요? 누구요? 누가 죽었어요?
저 죽였어요.
아, 자네 뭐가. 아,
누가 죽였냐고요, 이 사람아. 이거 더럽혀버린다?
이거 상자 안 얻게 조심해요.
<laughs> 여기 더럽혀야지.
저 발 좀 닦아주세요.
<laughs> 여기 다 더럽힐 거야.
아, 찬백님. 민폐 좀 제발. 아, 안 돼.
아니, 근데 그만큼 저도 청소했거든요.
그럼 계속해요. 아, 진짜.
저 발 닦아주세요.
한창도 들었다고요. 잠깐만요, 이거 어디, 이거 어떻게 하지?
발 닦아주세요, 발.
아, 아까 시체했던 곳이 어디였죠? 아, 저기구나. 아, 렉이 심하네. 나와주세요, 저 좀 가게.
아! <laughs> 죽었어! 죽었어! <laughs>
자기가 죽은 거 어떻게 알아요?
저 누워있어요.
어디 있어요?
죽었어! 난 통로에서 청소를 하고 있었을 뿐인데 지나가던 65세 찬씨가 날 치고 지나갔어.
아, 이거, 저 이거 좀 올려주세요.
<laughs>
저 이거 좀 올려주세요.
지금 지구에 토끼 같은 자식들과 여우 같은 마누라가 있는데.
근데, 저도 죽었어요?
아, 클릭하면 다시 살아나네.
죽었어요?
아, 이 상자.
아니, 제가 볼 때 이거 두 명이서 막 이러고 있는데. 저기요. <laughs> 저기 누구세요?
<laughs> 상자.
아, 힘들어. 실패했어요.
이게 시체 안 나와요?
아, 진짜.
안 나와요.
너무 좋아해, 진짜.
아깝다.